말하기도 입 아프죠. 코끝이 막 지나치게 막 똑 이렇게 똑같이 만들기 힘들죠, 사실. 안녕하세요. 나나성형외과 성승재 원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분들을 빼고 뭐 코를 논할 수 없을 정도로 예전에도 그랬고 지금도 꾸준하게 사랑받는 코 라인, 전통의 강자죠. 세 분을 가져왔습니다. 단연 탑이죠. 이제 가장 많이 갖고 오시는 걸로 보시면 이제 신세경님인데, 직반버선의 거의 정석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좀 귀여운 느낌? 좀 사랑스러운 느낌? 그런 분들은 약간 신세경 씨 코를 원하시는 것 같고, 정면에서 보셨을 때도 너무 얄쌍해 보이지 않고 콧대 두께도 그렇고 코끝도 약간 동글동글한 느낌이 있잖아요. 라인 자체가 인위적이거나 부자연스럽지가 않고 굉장히 자연스럽게 떨어지면서 코끝이 굉장히 오똑한 직반버선 라인이시고, 비주에서 코끝으로 올라가는 이 각도도 크시면서 각지지 않고 둥글게 자연스럽게 올라가거든요. 높이가 있으시기 때문에 제일 많이 얘기하시는 그 자연스러우면서도 화려한 그런 거에 거의 대표 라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마에서부터 내려오는 이 라인이 굉장히 막 심하게 꺾이거나 이제 그러지 않고 자연스럽게 좀 부드럽게 좀 연결이 되고, 콧대가 그렇게 높아 보이진 않는데 이 미간 쪽의 이 높이랑 눈의 높이랑 높이 차이가 있어서 굉장히 높지만 뭔가 너무 이제 곡선이 들어가지 않는 직반 라인에다가 코끝이 약간 좀 동그란 모양이기 때문에 자연스러우면서도 화려함을 동시에 가지고 있는 정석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신세경 씨는 중안면부가 비율상으로 봤을 때 좀 길어 보이시는데 직선 코라든가 아니면 너무 커브가 들어간 코라든가 아니면 코끝이 좀 떨어져 있던가 그러면 이제 여기 중안면부가 굉장히 길어 보일 거예요. 길어 보이지가 않죠. 커브가 들어가지 않은 직반버선이면서 코끝이 살짝 오똑하니까 좀 길어 보이는 거를 조금 짧아 보이게 할 수 있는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오연서 씨도 신세경 씨 못지않게 많이 갖고 오시는데, 오연서 씨도 직반버선이 거의 정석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조금 다른 점은 신세경 씨보다 정면에서 봤을 때 조금 더 얄쌍한 느낌이 있으세요. 옆모습 보시면은 요 미간에서 여기 내려오는 부분이 조금 더 곡선이 들어가 있긴 하거든요. 반버선이라고 보시는 분도 있기는 한데 좀 얄쌍한 직반버선 라인이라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근데 얄쌍하면서 세련된 느낌은 이제 오연서 씨를 원하시는 것 같아요. 민효린 씨도 많이 가져오시는데요. 화려하고 높은 걸로는 거의 탑인데도 비현실적으로 약간 이쁘시고 오똑하시니까 콧대보다는 이제 코끝이 엄청 오똑했으면 좋겠다. 직반버선보다는 조금 더 화려한 느낌으로 원하실 때 이제 민효린 씨 사진을 가져오시는 것 같아요. 옆모습 보시면 커브 자체가 이렇게 심하진 않고 매부리도 살짝 있으시고요. 비순각 높고요. 신세경 씨는 약간 좀 둥글게 올라간 데 비해서 민효린 씨 굉장히 가파르게 올라가고, 그러니까 비순각 높고 비주에서 코끝으로 한 번 더 이렇게 올라가기 때문에 코끝이 굉장히 위에 있거든요. 정면에서 봤을 때 좀 다른 분들에 비해 좀 짧아 보이는 거죠. 보통 코의 길이로 따지면은 여기에서부터 코의 가장 높은 부위, 거기를 좀 정하는데 그 부위가 짧은 거죠. 그래서 정면에서 봤을 때 좀 짧아 보이시는데 그런 이유가 있는 거죠. 음. 연골의 그런 모양이나 이런 게 좀 겉에서 비쳐 보일 정도로 연골이 잘 발달돼 있고 피부가 얇고 약간 서구적인 코 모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원하시는데 이제 자연스러우면서 화려한 걸 원하시기 때문에 콧대도 중요하시긴 한데 사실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건 이제 코끝이에요. 코끝의 높이와 그리고 이제 비순각의 각도를 적절히 조정을 해서 거기에 맞게 보형물을 선택하고 거기에 맞춰서 이런 라인을 만들어주면 되는 거죠. 성형외과에서 가장 꾸준히 사랑받는 코 라인으로 이제 유명하신 세 분에 대해서 분석을 해봤는데요. 주저없이 보여주시고 이제 원하시는 거에 대해서 이제 저랑 상담하시면서 이제 어떤 부분을 본인의 코에 이제 접목시킬 수가 있는지 이제 그런 걸 해서 수술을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